깨끗한 물로 만들어가는 건강한 세상. 혁신적인 기술로 만드는 더 나은 미래. 좋은 제품으로 만들어가는 따뜻한 신뢰. 세상을 향한 올바른 약속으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이오니아.
1982년 한국동양과학으로 이온수기의 불모지인 국내에 첫 발을 내디딘 후 2006년 이오니아로 상호를 변경하고 핵심 기술 개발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와 투자를 통해 환경가전, 건강가전의 선두에 우뚝 섰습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술력과 생산 시스템이 만들어낸 기술력으로 40여 개의 특허 및 실용신안이 등록되었으며 전기 분해 장치에 대한 2개의 국제발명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뢰성 높은 제품으로 업계 최초 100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며 국내 대기업 및 중견기업 OEM은 물론 전 세계 40여 개국으로 제품을 수출하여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한 이오니아. 이오니아는 오늘도 기술과 품질을 통한 고객 만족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환경과 안전을 중시하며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오니아는 기술연구개발센터를 설립하여 독자적인 R&D 기술력 확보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자동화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업계 최대 연구진을 확보하였으며 전 세계 40여 개국 수출을 위한 첨단 시설을 구비하며 미래를 선도하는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낌없는 투자와 끊임없는 연구는 차별화되는 기술로 이어졌습니다. 이오니아의 필터는 미세한 이물질을 제거하는 중공사막과 업계 최고 등급의 활성탄을 사용하여 업계 최고 수준의 우수한 정수 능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이오니아는 DARC 시스템을 통해 세정 기능이 필요 없는 전해조 시스템을 구현해냈습니다. 자동 세척으로 편리하고 안전할 뿐만 아니라 제품 수명 또한 긴 혁신적인 제품, 알카리 이온수기, 안전하고 효율적인 IPL 미용기기, 액상음료용 커피 디스펜서 또한 국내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사람과 사랑, 물과 건강을 생각하며 걸어온 36년. 한국 이온수기 산업 발전에 기여한 역사의 흔적, 이오니아. 기술과 품질을 통한 고객 만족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환경과 안전을 중시하며 R&D 경영, 인재 경영, 글로벌 경영을 통해 세계 속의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이오니아. 내일의 세상에 함께하는 이오니아가 올바른 기술 혁신으로 풍요로운 희망을 만들어갑니다.
IONIA.